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처음부터 시작하는 ANSYS Discovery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ANSYS Discovery의 Refine Mode를 통해서 유동 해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파일은 Browse 버튼을 이용해서 여기 보이시는 Duct Assembly in Depth 이걸로 실행해 주겠습니다. 자, 덕트 파일이 열렸습니다. 자, 이것도 이전 시간에서 했던 모델과 마찬가지로 solid body가 모델링이 되어 있고 내부에 있는 유동 영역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이 모델도 이전에 있던 영상에서 동일하게 Prepare 탭을 통해서 유동 영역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Prepare 탭 누르시고 Volume Extract. 자, 먼저 외부면을 선택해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외부면 하나, 또 우측에 있는 외부면 둘, 그리고 또 우측에 있는 외부면 셋. 자, 이렇게 세 면, 외부 면들을 클릭하셨으면 이제 내부에 있는 경계면을 선택해 줘야겠죠? 경계면인 여기 Seed Face 이걸 클릭해 주시고 여기 있는 내부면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유동 영역이 이제 설정이 된 것이고 지금 상태에서 체크 표시를 눌렀을 때 유동 영역이 생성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저희는 이번에 바로 생성하지 않고 여기 있는 Preview Inside Faces 여기 있는 아이콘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유동 영역이 어떻게 생성이 될지 나오는 건데, 이전 시간에서 어떻게 모델이 형성이 되었는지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 보이시면은 실제로 여기에 있는 면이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유동 영역의 생성이 여기 안쪽 면을 기준으로 테두리보다 조금 안쪽, 외부에 있는 면보다 좀 안쪽으로 유동 영역이 형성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있는 solid body까지 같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상태면은 모델링에서 조금 문제가 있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데, 자, 지금 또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 있는 solid body와 왼쪽에 있는 solid body에 있는 여기 연결부의 원통이 조금 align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align을 먼저 맞춰보고 다시 한번 유동 영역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ESC 눌러서 나와주시고 Move 키를 이용하여서 align을 맞춰보겠습니다. 자, 좌측에 있는 Physics Tree 위에 모델 트리를 열어주시고 우측에 있는 게 inlet이네요. Inlet을 여기 있는 air box 연결부와 align을 맞춰보겠습니다. Inlet에 속해 있는 면을 3번 클릭해 주시면 inlet에 있는 body가 선택이 되었습니다. 자, 그 상태로 키보드에 있는 M키를 눌러서 move 기능을 활성화해 줍니다. 자, 이 상태로 연결돼야 되는 부위는 여기 있는 air box의 오른쪽 원통과 inlet에 있는 왼쪽 원통, 요 두 면이 중심선이 이제 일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은 inlet 여기에 있는 여기 있는 원통면의 기준점 센터를 클릭하시고 드래그해서 여기 원통면에 속해 있는 외부면 아무데나 놓고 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원통에 있는 센터로 이렇게 기준점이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저희가 이제 여기에 있는 센터를 또 맞춰야 되는데, 원통 형상이 있을 때 센터를 맞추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 있는 Up to 기능을 이용할 겁니다. Up to 기능을 이렇게 클릭하셔도 되는데 키보드를 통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 U 버튼 누르시면 자, Up to 기능이 이제 활성화되어 있죠. 이 상태로 저희는 air box에 있는 우측 원통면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자, 조금 이동해서 align이 좀 맞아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수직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원래 위아래 안 맞던 게 맞아졌고, 혹시라도 지금 이렇게 X축에서 바라봤을 때 위아래 면이 다른지는 확인을 해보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제가 방금 했던 방법을 이용하시면 Y축 여기 있는 서로 그 원통 면의 축이 중심축이 평행하기만 한다면 자동으로 이렇게 align이 맞게 됩니다. 그래서 Up to 기능을 이용해서 원통 형상을 align을 맞춰주시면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align을 맞출 수 있습니다. 자, align이 맞았으니까 이제 Volume Extract를 통해서 유동 영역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외부면들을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Seed Face를 클릭하신 다음 내부면 클릭, 그 다음 Preview Inside Faces 눌러서 확인을 해보니, 아, 이번에는 덕트 내부에 있는 경계면을 따라서 이렇게 빨갛게 물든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빨간 영역이 이제 유동 영역으로 형성될 영역이니까, 자, 저희가 원하는 대로 나갔죠. 그러니까 Complete 체크.
자, 그럼 이제 유동 영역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유동 영역이 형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유동 해석에 대해서 필요한 경계 조건을 입력해 줘야겠죠. 시뮬레이션 탭을 누르시고 여기 있는 Fluid Flow 클릭. 그럼 자, 먼저 inlet이 나오는데 저희가 아까 보니까 inlet은 우측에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측에 있는 유동 영역 면을 클릭하신 다음 입력값은 velocity로 되어 있죠. 자, velocity는 0.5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이 되었으니까 엔터. 자, 아랫면 입력했으니까 위에 있는 면도 동일하게 클릭하시고 0.5는 이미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바로 체크 표시. 그러면 flow inlet 1, 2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저희는 들어가는 곳이 있으니까 나오는 곳을 또 이제 지정해 줘야겠죠. 나오는 곳은 좌측에 이 부분들을 5개 면 전체 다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면을 클릭 5개 다 해줍니다. 그리고 inlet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신 다음 outlet을 클릭해서 바꿔주시면 velocity 어떻게 pressure로 바뀌었어요. 자, pressure로 바뀌었고 0파스칼로 입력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엔터. 자, 이렇게 엔터 누르시면 flow inlet 1, 2, 3 이렇게 나오게 되죠. 아, flow inlet 1, 2고 outlet 3네요. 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경계 조건을 입력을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유동 해석을 진행을 하면 되겠죠. 바로 solve 버튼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자, 유동 해석이 완료되었습니다. 유동 해석이 완료되었는데 저희가 지금 또 외부에 있는 duct solid body 때문에 확인이 잘 안 됩니다. 자, 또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streamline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들어간지 보고 싶은데 아까랑 동일하게 일단 transparent를 통해서 이렇게 세 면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고 transparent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눌러보니 자, 지금 이렇게 영역이 이렇게 형성이 되었는데 여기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streamline은 일단 꺼주시고 particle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particle을 보니 이쪽 좌측에 있는 부분들은 outlet으로 다 나가야 되는데 여기는 오히려 들어오게 되고 여기가 0파스칼인데 실제로 여기서 유속이 빨라지다 보니까 여기에서 또 이제 압력이 좀 낮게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만약에 불만족스럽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vane의 모양을 또 바꿔주셔도 되고, 유속을 만약에 또 다르게 하고 싶다 해서 여기서 유속을 추가하셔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또 이제 요 면에서 센터를 가로로 잘라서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 그러실 때 여기 있는 Z축이죠. 화면에 보이시는 Z축을 클릭하시고 X 버튼을 눌러줍니다. X 버튼을 눌러주시면 solid body가 이렇게 반으로 잘리게 됩니다. 반으로 잘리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근데 유동 해석 결과는 반으로 잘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유동 해석 결과를 또 잘라야 되는데 잘라주기 위해서는 여기서는 Direction Field 눌러주시고 이거 보시면 이렇게 이미지로만 이렇게 나오죠. 자, 그 상태로 particle을 눌러서 해제해 주시고 이 버튼을 센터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빨간색 회전할 수 있는 버튼을 더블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어떻게 속도 영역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전 모델에서 했던 것처럼 온도를 추가하고 싶다 하시면 또 동일하게 여기서 클릭하시고 온도계 버튼 누르신 다음 온도를 이렇게 변경해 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또 바로 즉각적으로 해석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 fluid flow에서 파란색 아이콘이었던 게 이제 또 이렇게 열이 추가가 돼서 색깔이 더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바뀌다 보니까 처음부터 새로 진행을 하다 보니 지금 또 형상이 계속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온도가 들어갔으니까 저희가 온도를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면 우측에 있는 velocity 점 3개 클릭하시고 temperature 클릭해 주시면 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요거는 유동에 대해서 보실 때 유동적인 결과, 속도나 아니면 압력 이런 거 보실 때 이렇게 쓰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또 다시 이렇게 결과가 올라와 있어요. 자, 지금 또 이걸 보실 때는 또 여기 있는 cut plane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보니까 또 여기에서 있는 기준면을 알아서 잘 잘라줬죠. 자, 이렇게 잘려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Explore 모드에서 다양하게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해석을 Explore 모드에서는 웬만하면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Refine 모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정지 버튼 눌러주시고 Refine. 자, Refine 모드 넘어간 상태에서 지금 결과창이 또 이렇게 잘려 있으니까 X키를 눌러서 아까 solid body를 잘랐는데 이번엔 D키를 눌러서 이렇게 3D 모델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바뀐 상태에서 inlet과 outlet 이렇게 전체 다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확인이 되었으니까 이제 Refine 모드에서도 그냥 solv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Explore 모드와 Refine 모드가 이대로라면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실제 유동 해석을 할 때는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원래 유동 해석에서는 mesh를 기본적으로 격자를 엄청나게 조밀하게 짜고 굉장히 치밀하고 많이 짜게 되는데, 그렇게 많이 짜게 됐을 때 또 특수한 기능으로 인플레이션이라고 유동 해석을 할 때 경계층 형성을 꼭 반드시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만약에 auto mesh로 하게 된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짤 수가 있을 텐데, Discovery에서는 생각하지 않고 짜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Discovery가 자동으로 인플레이션을 짜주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우측에 있는 mesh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자, mesh가 형성이 자동으로 되어 있죠. 수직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또 조밀하게 짜져 있는 곳도 있는데, 자, 일단 벽 쪽에서 일단 가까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에 있는 덕트 내부면과 유동 영역 외부면 사이에서 원래 구조 해석을 할 때는 다 균일하게 쫙 mesh 이제 격자가 짜졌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게 층이 한 몇 겹을 쌓여 있고 내부에서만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라서 격자가 형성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표현을 한 게 여기 있는 층으로 잘라 놓은 게 유체역학을 배우실 때 보시면 경계층이라고 개념을 배웁니다. 그 경계층 개념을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기 쉽게 격자를 층을 내서 잘라주게 되는 겁니다. Refine mode는 CPU solver기 때문에 해석 시간이 꽤 걸리니까 지금 이렇게 해석을 저처럼 실행해 놓으시고 좀 기다리셨다가 이따가 해석이 완료되면 다시 돌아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자, 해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Refine mode에서도 똑같이 이제 velocity 그리고 아까 열 조건을 추가했으니까 temperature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잘려 있으니까 동일하게 확인해 보니 이런 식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Refine mode에서는 CPU solver다 보니까 해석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그런 점이 조금 불편할 텐데, 하지만 Explore mode보단 조금 더 정확한 격자를 생성할 수 있고 그에 따른 결과도 확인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Explore mode와 Refine mode를 병행해서 잘 이용하시면 해석하실 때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global mesh를 통해서 mesh를 조절하시면은 조금 더 격자를 많이 넣어서 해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격자가 많아지면은 해석에 대한 정확도가 올라가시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적절히 판단하셔서 사이즈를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Explore mode와는 다르게 Refine mode에서는 Simulation Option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Simulation Option을 눌러서 확인을 해보시면 하단에 많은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Modeling Method를 이렇게 눌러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laminar 층류를 이용하셔도 되고 나머지는 이제 다 난류에 대한 옵션인데, 만약에 이것들 중에서 원하시는 모델이 있다, 원하시는 난류 모델이 있으시면은 그 모델을 적용하신 다음 여기에 있는 iteration 세팅 그리고 convergence 세팅 이런 것들을 조절하셔서 유동 해석에 대해서 정확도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유동 해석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